안녕하세요. 차은선 작곡가입니다. 오늘은 칠 강 오 차시입니다. 일 강부터 육 강까지 총복습을 칠 강에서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사분의 삼 박자에서 박자 만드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분의 삼 박자라는 거는 한 마디 안에 세 박이 되게 만들면 됩니다. 네, 그러면 여러분 프린트의 첫 번째 사분의 삼 박자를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마디는 사분음표가 세 개가 있네요. 하나, 둘, 셋. 그래서 세 박이 됐고요. 두 번째 마디는 점 이분음표가 한 개 들어있네요. 점 이분음표는 네, 맞습니다. 세 박이지요. 그래서 둘째 마디도 세 박이 됐습니다. 그 다음 셋째 마디는 이분음표와 사분음표가 그려져 있네요. 이분음표 두 박하고 사분음표 한 박하고, 네, 두 박과 한 박이 합쳐지면 세 박. 네, 그래서 세 박이 됐습니다. 마지막 넷째 마디도 점 이분음표네요. 점 이분음표는 세 박이니까 네, 저절로 세 박자가 됐습니다. 자, 그 밑에 거 보겠습니다. 사분의 삼 박자. 자, 첫째 마디도 점 이분음표 세 박자, 둘째 마디도 점 이분음표 세 박자, 셋째 마디도 점 이분음표 세 박자, 넷째 마디도 점 이분음표 세 박자. 네, 똑같은 음표를 계속해서 이렇게 여러분이 작곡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작곡은 여러분들만의 네, 창의적인 거기 때문에 누가 뭐라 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사분의 삼 박자 곡이니까 한 마디에 세 박만 되게 여러분이 작곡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그 아래 거 보겠습니다. 사분의 삼 박자, 사분음표가 세 개 들어있네요. 첫째 마디는. 그래서 사분음표는 한 박이니까 한 박, 한 박, 한 박 합쳐서 세 박이 됐습니다. 둘째 마디도 사분음표가 세 개가 있네요. 마찬가지로 한 박, 한 박, 한 박 합쳐서 세 박이 됐습니다. 셋째 마디도 사분음표가 세 개입니다. 그래서 세 박이 됐고요. 넷째 마디는 점 이분음표가 그려져 있네요. 점 이분음표는 세 박이기 때문에 점 이분음표 하나로 세 박이 됐습니다. 네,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시고 어떤 음표를 사용하시든 한 마디에 세 박만 만드시면 됩니다. 하실 수 있겠죠? 자, 마지막 맨 아래 악보를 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사분의 삼 박자인데요. 점 사분음표, 네, 한 박 반이지요. 잘하셨습니다. 팔분음표 반박, 사분음표 한 박. 그럼 합쳐서 몇 박이 됐나요? 그렇죠. 세 박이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마디. 팔분음표 두 개 합쳐서 한 박, 사분음표 한 박, 또 사분음표 한 박. 그렇죠. 둘째 마디도 세 박자가 됐습니다. 자, 그럼 세 번째 마디 보겠습니다. 삼 연음부, 네, 한 박. 이분음표 맞습니다. 두 박. 합쳐서 그렇죠. 세 박이 됐습니다. 마지막 네 번째 마디는 그렇죠. 점 이분음표지요. 점 이분음표는 맞습니다. 세 박. 그래서 세 박자가 됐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, 사분의 삼 박자로 박자를 만드는 연습을 해봤습니다. 여러분이 계명 상관하지 마시고 리듬만 가지고 반드시 사분의 삼 박자, 네, 여러분이 리듬을 한 마디에 세 박을 만들어서 꼭 리듬 작곡을 해보시기를 네, 바라봅니다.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